안녕하세요, 코핑입니다. 자, 오늘 비트가 너무 많이 빠져가지고 <clears throat> 이렇게 잠시 차트 분석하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자, 일단은 이제 저번 관점 때 주봉 잠시만요. 요거 설명을 드렸는데, 자, 여기쯤에서 아마 이제 관점 이야기를 관점 영상을 찍었었는데 <clears throat> 이때 말씀드린 게, 자, 주봉에서 추세 유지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그 다음에 다시 이제 회복함으로써 다시 이제 원래 방향성, 상방, 원래 방향성이 아직 상방은 살아 있습니다. 상방을 유지해 줄 가능성이 크다. 그렇게 될 경우에는 한 66 정도, 67 정도 기대값을 가지고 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그 기준이 62.5를 돌파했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62.5를 힘들게 탈환을 해놓고 지지를 못 받고 다시 내려앉았습니다. 단기 방향성은 하방이다. 근데 요런 주봉 관점으로 볼 때는 중장기 요렇게 볼 수 있다라고 했는데, 자, 오늘 하락이 되게 좀 유의미한, 사실 요렇게까지 빠지면 안 되는 지금 상황에서 빠져버렸습니다. 자, 일단은 현물 매수세가 많이 줄어든 상태에서 장기 홀더들이 좀 많이 이탈하는 모습을 현재 보여주고 있고, 그렇다고 아직 그러면 이제 하방으로 봐야 됩니까? 라고 이야기했는데, 단기 추세는 여전히 하락이 맞습니다. 하락이 맞고 어디까지 빠질까요? 물어보시면, 자, 오늘 큰 관점으로 한번 봅시다. 우리가 자, 일봉 관점으로 보시면 저도 다 계속 이렇게 분할 매수 분할 매도를 하는데, 자, 일봉 관점으로 보시면 이제 본격적인 하락 초입이 시작될 수도 있는 구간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지켜줘야 되는 구간, 값은 조금씩 일자별로 바뀌는데 58K를 최대한 빨리 회복해줘야 됩니다. 네, 58K를 그래서 여기를 회복해주면 추가적인 하락을 방지. 그 다음에 최대 격전지는 57K 수성 혹은 공성 뚫리느냐 지키느냐. 현재 펀비로 봤을 때 현물 매수세 적고 숏 매수로 인해 하락. 중요한 건 여전히 롱 매수세는 존재하고 있다. 아직 완연한 하락으로 보기는 힘들다. 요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롱 치기도 힘들고 숏 치기도 힘든 상황이 돼버렸죠. 지금 이제 비트가 많이 빠지면서. 그래서 비트는 최대 제가 볼 수 있는 값은 53K까지는 지금 빠질 수 있습니다. 53K까지는 53, 52에서 53K까지 최대 하한선. 그 다음에 회복해줘야 하는 구간은 58. 그 다음에 상방, 하방, 상승, 하락 기준 구간 57K 뚫리느냐 막느냐. 자, 요걸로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일봉, 주봉 보면 중기관점 터치하면 안 되는 구간은 56K 터치하면 단기 상승 있을 수 있으나 다시 재차 하락. 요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대 하락 구간, 제가 지금 최대 하락 해서 아래쪽에 이제 지지 구간으로 잡을 수 있는 구간이 52, 53K 최대 하한선이고요. 회복해줘야 되는 구간은 58K입니다. 58K를 지금 일단 무조건, 요거는 단기 관점이에요. 요거는 단기 관점, 요거는 이제 장기 관점이에요. 자, 그래서 회복해줘야 되는 구간은 58K, 그 다음에 상승 하락 기준 구간이 57K 기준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뚫리게 되면 추가적인 하락이 발생할 수 있고, 자, 중요한 거는 <coughs> 56을 터치 안 하는 게 좋습니다. 56을 터치를 하게 돼버리면 주봉 볼린저 하단 수렴선에 터치를 하기 때문에 요거 한 다음에 반등은 일시적으로 나올 수 있지만, 하지만 요거 일시적으로 반등을 할 수 있겠지만 재차 하락할 가능성이 큽니다.
예, 그렇게 되면 좀 이야기가 심각해져요. 여기 60선 있죠. 44K. 여기까지도 이게 이제 올라오겠죠. 이런 식으로 뭐 46, 48까지 올라오겠지만 얘가 올라오는 과정까지 빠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얘를 긴 하락에서 벗어나려면 56K는 일단 터치하면 안 돼요. 56K는. 예, 56K 터치하지 않는 선에서 57K를 약간 훼손시키더라도 지지받아준다라면 괜찮아요. 그래서 중요한 선은 다시, 예, 단기 상승 관점으로 바뀌려면 58K 무조건 회복을 해줘야 되는 구간이다. 자, 그러면 이제 기관이 아직 매수세가 그렇게 시원하게 안 들어오고 있는데 과연 기관이 어디서 들어올지, 예, 그게 이제 조금 이 상황을 타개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